예, 지금 시간은 대본상에는 여러분들끼리 진행하시는 걸로.
네, 맞습니다.
예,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하려고 했는데.
네네.
예, 그,
네.
예.
아, 막막한 인생, 아, 아.
네. 저희끼리 진행을. 네네. 아, 정말 하기 싫은 말이긴 한데요. 아쉽지만 저희가 오늘 준비한 마지막 곡을 좀 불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다음 곡이 혹시 어떤 곡인지 수연 씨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세 남녀가 희곡에 쓰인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리고 극의 클라이막스를 향해 감을 표현한 시간이 다가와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노래 전에 또 저희 마지막 인사를 좀 하고 마지막 노래를 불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분씩 인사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너무 멀리 가 계신 거 아니에요?
어.
좀 들어오세요.
아, 네.
네네. 자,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저희가 오늘 준비해드렸, 준비한 어, 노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나와서 앉아 계셨던 분들도 계시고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기다려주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던 것 같은데 어, 그만큼 소중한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무대를 소중하게 밟아가는 그런 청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뮤지컬, 연극, 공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웰컴대학로 많은 공연들 하니까, 그리고 많은 이벤트들과 많은 퍼포먼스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하시면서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여서 너무 행복했고요.
네.
오랫동안 이렇게 무대 기다려주시고 하루 종일 고생하셨을 텐데, 네, 저 이만 물러가야 하는 게 참 아쉽습니다. 어, 아쉬움을 뒤로 하고 또 저희 극장에서 연극으로 뮤지컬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봬요. 감사합니다.
아, 네. <clears throat> 아, 한 몇 년 전쯤에 이제 개인적인 얘기를 조금 하자면, 아, 미디어가 너무 발전을 하고 미디어 컨텐츠가 너무 많이 발전을 하면서 무대를 준비하던 저로서는 내 직업이 없어지면 어떻게 하지라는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헌데 아, 그런 게 아무리 발전을 해도 무대에서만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아마 그 맛을 알기 때문에 여기 앉아 계신 또 많은 분들께서는 그걸 즐기기 위해서 어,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게 생각보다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직업 중에 또 굉장히 오래된 직업이기도 하고요. 앞으로도 미디어 산업은 계속 발전을 하겠지만 저희가 이런 무대를 계속 준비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고민도 많이 할 테니까요. 여기 계신 또 우리 사랑하는 관객 여러분, 그리고 혹시나 지나가다가 이제 이 자리에 서 계시는 분들 또한 무대라는 공간이 뭐길래 어, 저렇게 어떤 에너지가 있나 궁금해 하시지 말고 극장으로 한번 발걸음 하셔서 즐거운 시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마지막 곡 저희 시간이 다가와 세 명의 마지막 생명력이 담긴 노래, 앞으로의 어떤 의지가 담긴 노래 불러드리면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